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아쉽지만 우리가 원하는 기능은 적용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Ice universe의 트위터에 따르면 갤럭시 버즈 플러스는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은 탑재되지 않지만 배터리 수명과 음질 및 고속 충전 성능이 향상될 것이라 밝혔습니다. 전작인 갤럭시 버즈와 갤럭시 버즈 플러스의 유닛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어찌 보면 예견된 일이었던 것 같습니다. 기존 갤럭시 버즈 사용자들은 그렇게까지 큰 메리트가 없어 보이고요. 저는 갤럭시 버즈의 소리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음질 향상 부분이 좀 궁금하네요. 커스텀의 변경이 있다는 의미인지. 개인적으로는 아이폰 X의 소리를 더 선호했기 때문에 궁금해집니다. 좀 아쉽긴 하네요. 에어팟 프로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이랑 연결성이 좀 떨어져서 저도 지금 반강제적으로 아이폰을 메인으로 계속 쓰고 있거든요. noise cancelling을 탑재한 갤럭시 버즈를 기대했는데 좀 아쉽습니다. 차세대 애플의 AP 칩인 A14 바이오닉 칩이 TSMC의 5나노 공정으로 양산이 될 예정이라 밝혀졌습니다. 아이폰 11 시리즈에 탑재된 A13 바이오닉 칩이 TSMC의 7나노 EUV라 알려졌으나 EUV 공정은 적용되지 않았었고 TSMC의 7나노 플러스보다 더 개선된 공정이 적용되었습니다. 5나노 공정이 적용이 되면 EUV가 적용이 되고 TSMC는 5나노 공정의 양산 라인의 70%를 A14 바이오닉 칩을 양산하는 데 사용될 것이며 현재 TSMC의 5나노 공정은 7나노 대비 퍼포먼스 15% 향상, 소모전력 30% 향상이 있을 것이라 밝혔습니다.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갤럭시 버즈 플러스와 애플의 A14 칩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